충남이 전국에서 석면 피해자가 가장 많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전국에서 석면 피해 구제 판정을 받은 사람 오천이백여 명 중 충남 지역 피해자만 약 이천 명인데요. 충남의 피해가 집중된 이유를 정호석 기자가 알아봤습니다.
홍성 주민인 이남억 씨는 석면광산이 있는 광천읍에서 칠십 년째 거주하고 있습니다. 박공순 씨는 보령에 있는 석면광산과 석면을 가공하는 공장에서 십 년 동안 일을 했습니다. 두 사람 모두 폐에 석면가루가 쌓여 암과 여러 질병을 유발하는 석면폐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 씨는 석면폐로 인해 몸무게가 십칠 킬로그램 가까이 줄고 좋아하던 등산도 못하게 됐습니다. 박 씨는 석면 피해로 호흡기에 문제가 생겨 기존에 해오던 농사를 짓지 못하게 됐습니다.
농사 짓는데 석면 피해 이 급인데 이 급이 가빠서 일을 못해 잘. 그래서 이 급 못해 일도 못하고 여러 가지로 활동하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이, 이 생계비라도 좀 정부에서 지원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
최근 십일 년간 전국에서 석면 피해 구제 판정을 받은 사람은 모두 오천삼백 명 가까이 됩니다. 이 중 충남 지역 피해자는 천구백여 명으로 전체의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해 전국에서 가장 많았습니다. 환경보건시민센터 등 환경단체는 충남에 석면광산이 많은 데다 폐광산이 방치되면서 주민들이 오랜 기간 석면에 노출됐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실제로 전국 폐석면광산 서른여덟 곳 가운데 스물다섯 곳은 충남에 있습니다. 특히 홍성과 보령에 열일곱 곳이 집중돼 있는데 전체 피해자 다섯 명 중 한 명은 두 지역 출신입니다. 환경단체는 석면 피해자를 발굴하고 피해자가 많은 곳에 검진과 치료기관을 설립하는 등 관리와 지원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.
석면 안전관리가 이제 앞으로 잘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도 사실은 농촌 지역, 특히 충남 지역 같은 경우는 폐석면 지붕 같은 것들이 아직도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이 조금 더 빨리 다른 지역보다 수거되는 것들이 석면 피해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.
충남도는 이천구 년부터 전국 최초로 석면 티에프팀을 구성해 매년 건강영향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도내 스물다섯 개 폐석면 광산에 대해 덮어놓은 석면이 드러나지 않도록 보수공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와 더불어 석면 피해자들이 보상받을 수 있도록 환경부에 건의할 계획입니다.
석면 피해를 입은 도민이 구제급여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없도록 저희가 계속 건강영향조사 등을 추진하고 있고요. 그리고 시민단체 등과 관련 의견들을 계속 수렴해서 환경부에 적극 건의 등 지속적으로 제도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
십 년에서 오십 년까지의 잠복기가 있는 석면 피해. 앞으로 더 많은 피해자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관련법 개정과 지원 정책 확립이 필요합니다. 헬로TV 뉴스 정호석입니다.